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정뉴스입니다. 계절의 변화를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요즘인데요. 나른해지기 쉬운 계절, 싱그러운 봄 음식 드시면서 기운 내시기 바랍니다. 뉴스 시작합니다. 먼저 주요 뉴스입니다. 용인 일자리센터가 구인업체와 구직자가 직접 만나는 맞춤 채용 행사를 마련합니다. 용인 시티투어가 곧 운영됩니다. 오감을 만족시키는 두 가지 여행 코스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기업 에스오에스 시스템이 올해 새 운영 계획을 세우고 보다 심도 있는 지원을 펼칩니다. 해빙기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건축공사장 등 위험지역을 빠짐없이 점검하고 있습니다. 보건소가 편식이 잦은 미취학 어린이를 대상으로 영양교육을 실시합니다. 구인과 구직을 통합한 원스톱 서비스를 선보이는 일자리센터가 구인 업체와 구직자가 직접 만날 수 있는 일대일 맞춤 채용의 장을 수시로 마련합니다. 지난 십이일 시청 일 층 용인 일자리센터에서 구인 구직자를 현장에서 연결하는 취업업 희망업 맞춤 채용 한마당이 열렸습니다. 주식회사 윈팩, 아신유통 등 관내 소재한 기업을 비롯해 모두 다섯 개 업체의 인사 담당자들이 참석해 백삼십여 개의 일자리를 두고 현장에서 면접을 실시했습니다. 이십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 용인 일자리센터를 찾은 남녀 구직자들은 취업 컨설팅과 취업 지원 서비스를 받고 안내에 따라 희망기업의 부스에 이력서를 제출한 후 면접에 임했습니다. 일자리를 찾는 구직자와 인재를 구하는 기업, 좀처럼 연결이 쉽지 않은 양측이 용인 일자리센터의 맞춤 채용 행사를 통해 각자의 희망을 이뤄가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 곳곳에 명소를 잇는 여행 상품 용인 시티투어가 삼월 넷째 주부터 본격 운영됩니다. 시티투어가 제공할 오감만족 여행 코스로 우리 시를 찾는 관광객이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다채로운 박물관과 문화유적지, 백남준 아트센터와 농촌 테마파크 등 역사와 문화, 예술과 자연이 어우러진 용인. 우리 시의 특색 있는 명소를 묶어 한꺼번에 경험할 수 있는 매력적인 관광 상품을 시가 선보입니다. 녹색 시티투어란 이름으로 관광객을 맞이할 이 상품은 자연휴양림과 용인 유적전시관, 백남준 아트센터 등 서북부권 관광지를 묶은 제일 코스와 행정타운에서 출발해 교통박물관, 와우정사, 농촌 테마파크를 거쳐 치즈 만들기 등 이색 체험이 기다리는 농두원 목장까지 동부권 명소를 찾는 제이 코스 두 가지로 이루어집니다. 시월까지 매월 둘째, 넷째 주 주말, 오전 아홉 시에 시작해 오후 다섯 시에 마무리되며 전 일정에는 용인시 문화관광 해설사가 동행해 각 명소의 유래와 특색 등을 자세히 안내합니다. 시티투어 예약 신청은 오는 십오일부터 전화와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할 수 있습니다.
기업하기 좋은 도시 용인시의 기업 지원이 강화됩니다. 상담에서 애로 해결, 사후 관리까지 총괄 포함돼 지난해 성과를 거뒀던 에스오에스 시스템이 올해 한층 효율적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맞춤형 기업 애로 처리 시스템의 효율화를 위해 이천십 기업 에스오에스 시스템 운영 계획이 수립됐습니다. 지난해 이 시스템을 통해 처리된 기업 애로 사항은 모두 천육백이십오 건으로 처리율은 구십구 점 육 퍼센트. 시는 올해 시스템 운영에 더욱 내실을 다져 지원이 보다 심도 있게 이뤄지도록 합니다. 이를 위해 관내 스물네 개 기관이 참여하는 기업 에스오에스 지원단의 협력 네트워크를 강화하고 인허가 부서 담당 공무원이 멘토로 참여하는 기업 멘토링제를 확대하는 등 실무형 지원에 총력을 기울입니다. 또 기업 활동을 저해하는 불합리한 규제를 발굴하고 이를 개선하기 위해 중앙정부의 법 개정을 지속적으로 건의할 예정입니다. 지역 실정에 맞는 기업 지원 시책을 펼쳐 지난해 큰 호응을 얻은 시는 올해 특히 중소기업의 성장을 도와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의 바탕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겨우내 얼었던 땅이 녹으면서 건축 공사장 등에서 재난사고가 일어나기 쉬운데요. 시가 이러한 위험 요소를 사전에 제거하기 위해 종합적인 안전점검에 나섰습니다. 시가 이달 말까지 해빙기 붕괴 사고 예방을 위해 철저한 안전대책을 강구합니다. 지난달부터 해빙기 안전관리 전담 티에프팀을 구성하고 재난 취약시설에 대한 총체적인 안전점검에 들어갔습니다. 대상은 땅을 파거나 대규모로 잘라낸 건설 공사장과 절개지 및 낙석 위험지역, 시 곳곳의 축대와 옹벽 등 안전사고 위험이 높은 예순아홉 개 시설입니다. 점검반은 지난 팔 일 상갈동 공영주차장 건설공사 현장과 상하동 주민센터 신축 공사장 등을 찾아 위험 요소를 살피고 재난 발생 위험이 있는 곳은 즉시 조치하도록 했습니다. 한편 시는 유관기관과의 비상연락체제를 유지하고 안전관리 생활화를 위한 시민 홍보를 강화하는 등 재난사고 예방을 위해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어린이 성장 발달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식습관이죠. 특히 편식률이 높은 미취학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보건소가 영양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보건소에서 관내 보육시설에 다니는 육, 칠 세 미취학 어린이를 대상으로 영양교육이 실시됩니다. 어린이들의 건강한 발육은 물론 바른 생활 습관과 자립심을 키워주기 위한 이번 교육은 비만 예방을 위한 영양과 운동교육을 비롯해 식품의 역할과 소금에 대해 알기, 조리 실습을 통한 편식 예방 교육 등으로 구성됩니다. 또 어린이들이 받아들이기 어려운 음주와 흡연의 폐해를 쉽게 이해시키고 식사 예절 등 바람직한 행동 양식을 형성할 수 있도록 합니다. 보건소는 이러한 교육과정을 마친 후에는 각 보육기관이 자체 교육을 실시할 수 있도록 교재와 교구 등을 제공해 건강한 생활 습관을 꾸준히 습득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 오산천 수질 개선과 생태계 복원을 위해 우리 시와 환경부, 경기도, 관련 시와 기업들이 지난 십이일 수질 개선 대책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앞으로 우리 시를 비롯한 각 기관은 오염된 물이 오산천과 기흥저수지에 유입되지 않도록 환경 기초시설을 확충하고 하수 관거를 정비하며 생태하천 복원 사업을 추진하는 등 구체적인 개선 방안을 실행할 계획입니다. 화학비료 가격 상승으로 어려움을 겪는 농업인을 돕고 친환경 자연농업을 확산시키기 위해 시가 농축산 부산물을 비료로 만들어 관내 육천오백여 농가에 공급합니다. 이 비료는 관내 축산 농가의 축분을 수거해 만든 것으로 총 백만여 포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시민의 독서 의욕을 고취하고 생활 속 책 읽기를 통해 정보와 교양을 쌓을 수 있도록 하는 책 읽는 용인 시민 행사가 구월까지 열립니다. 연중 책을 많이 읽은 시민 칠십이 명을 선정해 독서의 달 구월에 상을 주는 이번 행사는 가족 및 초등 부문과 중고생 및 일반 부문으로 나뉘어 열립니다. 참가 신청은 관내 시립도서관에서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시가 관내 우수 청소년 동아리를 선정해 활동 자금을 지원합니다. 학교, 단체, 시설 등에서 운영하는 청소년 동아리가 그 대상입니다. 신청은 오는 십구일까지 청소년 수련관에서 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 년 여성능력 개발 사업을 공모합니다. 자격은 최근 이 년간 여성교육과 행사 등의 실적이 있는 단체나 사업자, 교육기관 등입니다. 사업자로 선정되면 올해 진행되는 여성능력 개발 사업의 운영 주체가 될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고속버스를 탈 수 있는 환승제도가 전면 확대됩니다. 호남행 버스는 전 노선이 매일, 경부행 노선은 주중에 한해 시범 운영됩니다. 용인에서 광주, 전주 등 호남행 버스를 이용하실 경우 정안 휴게소가, 부산, 대구 등 경부행 버스를 이용하실 경우에는 선산 휴게소가 환승 정류소입니다. 다음은 취업 정보입니다. 변덕스러운 초봄 날씨에 적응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컨디션 조절 잘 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한 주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